자, 지금부터 중고차 살 때 실패 없이 구입할 수 있는 노하우 대공개해 줄 테니까 잘 들어. 먼저 차량을 골라야지. 다른데 여기저기 보지 말고 엔카, K카에 접속해. 제조사 모델명 원하는 트림 선택하고 최근 연식순 정렬해서 검색 시작. 마음에 드는 차량이 생겼다면 광고상에 등록된 성능 점검 기록부랑 보험 이력을 꼼꼼하게 확인해. 그 다음은 진짜 중요한 거야. 잘 들어. 차주한테 전화해서 자동차 등록증 받고 자동차 365 들어가서 등록 업무 조회해. 압류, 저당, 구조 변경, 영업료 이력, 부활 이력 확인하자. 중고차 광고에는 이런 거 절대 안 나와. 핵꿀팁이니까 이건 꼭 기억하자. 자동차 등록증에 괄호치고 상품명 이거 안 써있으면 성능보증보험 적용 안 되니까 밑줄 쫙! 다음은 딜러랑 언제 만날지 약속 시간을 정하고 리프트에 차 띄울 수 있게 협조를 구해야 해. 이거 못하면 말짱 꽝이야. 그냥 껍데기만 보고 사는 거야. 자동차는 대부분 볼트랑 용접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 볼트를 풀었던 흔적만 알아도 기본적으로 교환 의심은 할 수 있거든. 손전등이랑 반사경 하나 준비해서 방문하는 걸 추천할게. 엔진룸이랑 차량 하부에 플래시 비춰가며 누유, 누수 확인해야지. 누유가 있는 부분에 플래시를 비추면 딱 봐도 오일에 젖어있는 것처럼 보여. 소모품도 봐야지. 엔진, 브레이크, 핸들 오일은 오래되면 어둡게 변하는 거 기억하고, 타이어 옆면 찢어진 거 없는지 트레드 얼마나 남았는지 체크하면 되겠지. 실내 기능은 탑승해서 이거저거 다 눌러보고 작동되나 안 되나 확인해봐. 그럼 끝나. 간단하지. 아, 워셔액은 절대 건들지 마. 세차 비용 물어줘야 할 수도 있어. 이렇게까지 알려줬는데 잘 못하겠다고? 어렵다고? 귀찮다고? 그럼 마이마부에 전화해. 조회부터 검수까지 알아서 다 해줘. 1522-8007.